노후 걱정 끝. 연금저축펀드 에스앤피 오백 일 분 요약. 노후 준비 막막하지? 딱 오십 초만 집중해봐. 첫 번째, 증권사 앱에서 연금저축계좌를 만든다. 두 번째, 매달 여유자금으로 미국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를 산다. 미국을 대표하는 오백 개 우량 기업에 투자하는 거지. 왜 에스앤피 오백일까? 압도적 수익률. 지난 수십 년간 우상향해온 미국 경제의 성장에 올라타는 거야. 왜 연금저축펀드로 이티에프 구입을 해야 하나? 세금 혜택. 매년 최대 구백만 원 한도로 세액 공제를 받아 십삼월에 월급을 챙길 수 있어. 최대 백사십팔만 원 환급. 과세 이연. 연금저축계좌로 투자하면 배당금에 붙는 세금 십오 점 사 퍼센트를 떼지 않고 다시 재투자를 할 수 있어 더 큰 복리 효과를 볼 수 있지. 만 오십오 세 이상부터 연금 개시 가능해. 연금 지급금 연 천오백만 원 한도 내에선 소득세 오 점 오 퍼센트만 적용돼. 결론은? 지금 당장 소액이라도 시작하는 게 이득이야. 우리 같이 경제적 자유로 가보자고.